소파를 이동 또는 설치할 때 바닥 수평을 확인해주세요. 수평이 맞지 않을 경우 삐걱거리거나 프레임이 틀어질 수 있습니다. 이동 시 무리하게 밀거나 당기지 말아주세요. 마루바닥과 제품에 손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팔걸이나 등 쿠션 등 앉거나 강한 충격은 피해주세요. 제품의 변형이나 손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평소에 마른 천으로 부드럽게 닦아 관리해주세요. 수분과 습기로 인해 곰팡이가 발생할 수 있으니 물걸레로 닦는 것은 피해주세요. 오염은 즉시 마른 천 또는 물기를 꽉 짠 걸레로 닦아주세요. 패브릭은 흡수성이 좋아 오염을 장시간 방치할 경우 얼룩, 곰팡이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. 땀, 유분, 스프레이 등은 묻지 않게 조심해주세요. 염분은 천 갈라짐 현상을, 기름때는 변색을, 스프레이 등은 경화 현상의 원인이 됩니다. 직사광선 및 염색제, 표백제는 주의해주세요. 직사광선은 제품을 변색시킬 수 있고 화학 제품은 직물 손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커버 교체 시 바느질 부분을 무리하게 잡아당기지 말아주세요. 커버는 아래쪽부터 천천히 조금씩 걷어내듯 벗겨냅니다.